안녕하세요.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 오덕렬 선생님께서 지으시고 풍백 미디어에서 펴낸 힐링이 필요할 때 수필 한 편에 수록된 이야기 중 한 편을 낭독합니다.
에세. 내 이름은 에세야. 시험하다라는 뜻을 이름에 담았대. 나는 몽테뉴에 의해서 탄생한 1580년생이네. 몽테뉴는 불혹의 나이에 서재에 묻혀서 독서와 명상에 잠겼대. 나의 정체를 알고 싶다고? 터놓고 말하자면 나는 3권 107장의 책이면서 문학의 한 장르이기는 해. 오늘 얘기하려는 것은 문학의 장르로서 살아온 내력이라네. 귤이 회수를 건너면 탱자가 된다는 말이 있네. 여기서는 탱자가 아닌 황금귤로 바뀌는 과정을 살펴봐줘. 몽테뉴 에세는 인생의 내부적 영적 문제를 주로 명상적, 주정적으로 사색하는 경향을 보였어. 사람들은 이런 나를 informal 에세이라 불러주기도 했다네. 철저하게 주관적 소재를 다루었지. 독자를 향하여 이 책의 주제는 내 자신이다 라고 한 것만 보아도 짐작할 것이네. 나는 물결 따라 영국으로 건너갔네. 베이컨이 크게 반겨주었어. 그는 나를 영국식 이름으로 에세이라 불렀고 영국 에세이의 비조가 되었네. 그러면서 내 처음 이름보다 영국식 이름으로 널리 불리게 되었네. 베이컨은 객관적 소재로 사회적인 문제를 정중하게 다루었네. 사람들은 그는 포멀 에세이 작가라 했다네. 나는 찰스 램에 와서 커다란 변화가 일어났었지. 그게 뭐냐고? 그건 화자가 1인칭 나에서 3인칭 그로 바뀐 것이라고 할 수도 있지. 3인칭 상상의 세계를 떠돌다가 목적지 항구에 도착해서는 나는 원래 에세이예요 하고 1인칭으로 돌아와 닻을 내린 것과 같다네. 3인칭 화자의 상상의 항해 과정이 문학의 세계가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출생할 때는 오직 나만을 얘기했는데 내가 깊이 가지고 있던 DNA가 현실로 나타났던 것일 수도 있어. 창작적인 변화를 용인하는 성질 말일세. 렘의 꿈속의 아이들은 글 속에 상상을 끌어들였네. 엘리야라는 가명을 써서 소재를 객관화시키기도 했고 더러는 소설적 구성을 원용도 했고 장면을 극화도 하면서 의인법을 쓰기도 하였다네. 그러니까 렘은 에세이도 진화한다는 사실을 작품을 통해 보여준 것이네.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일이 있네. 내가 렘에게서 변한 성질을 잘 말한 분은 내 고국의 평론가 알베레스였네. 수필은 지성을 기반으로 한 정서적 신비적 이미지의 문학이라고 성정을 꼭 집어 말했지만 내 이름을 새로 지어주지는 않았네. 최근에야 한국의 무명 작가 이관희라는 사람이 창작 문예수필이란 한국식 이름을 붙여줬다네. 그리고 주목할 일은 창작 문예수필의 이론이란 책이 이론 정립의 신호탄이 되었네. 지금은 나의 원래의 성격을 나타내는 개념과 창작 문학의 상징인 형상을 아우르는 책, 형상과 개념이란 이론서를 내어서 1단계 진화 이론을 정리했다네. 그래서 그분은 창작 문예수필 발견자요, 창작 문예수필 이론 창안자라 부르네. 그리하니 에세는 프랑스가 종주국이요, 창작 문예수필은 한국이 종주국이라는 사실도 기억해두게. 그런데 한국식 이름이 왜 좀 긴 것 아닌가요? 참 잘 봤네. 그건 여러 사정을 감안한 작명이었다네.
앞으로 한국에서 창작문학적으로 진화가 역사적인 사실로 현실화되면 창작수필, 아니 그냥 수필이라 해도 될 것이네. 그건 또 무슨 뜻인가요? 응? 그것은 세세히 말하기는 좀 뭐한데 한국 수필계의 치부를 드러내는 꼴이니까 말일세. 그러나 이왕 말이 나왔으니 말하겠네. 한국의 대부분의 수필가들은 미셀러니에 속하는 비창작 일반 산문을 써놓고도 창작문학이라 우기기도 하고 소설을 써놓고 수필이라 발표도 하고 심지어 신변 잡기를 창작 수필이라 떼를 쓰기도 하고 이것도 저것도 아닌 붓 가는 대로 써서 한편의 글 속에 잡문도 창작 문예 수필도 섞여 있어서 가닥이 잡히지 않는 글도 있고. 일반 산문문학은 사실의 소재, 역사의 소재에 대해서 토의하는 문학이요. 창작 문예 수필은 시에 속하는 창작 문학이라네. 여기서 몰튼과 조연현 선생이 언급한 직능을 달리하는 두 장르로 갈라지네. 여기가 중요한 대목이네. 수필은 문학이네. 문학을 창작, 창작적이라고 하는 까닭이 뭔지 아는가? 그것은 이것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저것이라는 창작물을 만들어내기 때문이네. 슬슬 창작문학 이론을 말합니다. 그려. 그래, 그렇다네. 소재는 경험한 사실인데 창작물은 상상적, 허구적 세계가 되는 것이네. 시나 소설과 달리 에세이의 태생적 특징은 사실의 소재 자체를 작품의 제재로 삼는 데 있다네. 그 뜻은 조금 어려운 얘기네만 에세이의 작법은 작가의 회상 기억에 의존한다는 말이네. 회상 기억은 또 뭔가요? 기억에는 두 가지가 있다네.
여기서 말한 회상기억은 개인적 삶의 경험에 관한 기억이니 문학적 기억이 된다네. 다른 하나는 저장기억인데 역사 정보에 관한 기억이네. 작가들이 작품을 쓰는 문학적 기억은 레테라는 망각의 강을 건너 왜곡, 변형, 변질, 가치 전도된 기억일 수밖에 없다네. 이러한 사실은 정신분석학, 심리학, 뇌과학이 발달하자 밝혀진 것이라네. 그렇다면 붓가는 대로 써온 기존의 수필, 즉 작가가 경험한 이야기를 진솔하게 쓴 글이란 말이 맞는 이론인가요? 물어볼 줄 알았네. 위에서 말한 객관적 정보, 역사적 사실을 소재로 한 포멀 에세이에서는 맞는 말일 수 있네. 그러나 informal 에세이에서는 맞지 않는 거짓말, 그것도 새빨간 거짓말이 되는 것이네. 왜 그러냐 하면 작가가 경험한 이야기를 진솔하게 쓴 글이란 없네. 경험은 시간이 가면서 변하는 것이어서 경험대로 쓸 수가 없게 되고 마네. 그것을 과학적으로 따져놓고 보면 허구요. 상상이라네. 현대문학 100년 동안 문학 이론 공부를 안 해서 몰랐던 것뿐이네. 수필이 암흑시대를 거친 결과지. 학문적 근거가 없는 글쓰기였다는 것이 문제의 핵심인 것이네. 그렇다면 어떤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그건 당장 잘못된 이론 아닌 이론인 붓가는 대로를 버리고 현대문학 이론을 공부하는 일뿐이네. 수필의 원조는 흥메가 아니고 몽테뉴라는 것을 알면 다 풀리네. 이론이 없는 글은 뿌리가 없는 나무가 열매를 못 맺듯이 문학이 아니네. 여기서 창작 문예 수필이 가야 할 진정한 방향을 말해주겠습니까? 그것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 이래 발전되어 온 현대문학 이론만 선택하면 되는 것일세.
왜냐하면 현대문학의 창작론에 근거한 새로운 수필문학 이론은 밥상이 그득하도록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말일세. 간단히 그 새로운 수필문학, 즉 창작 문예 수필의 창작 개념만 말한다면 시적 정서의 산문적 형상화 문학이라는 것일세. 나는 내 안에 또 다른 나에게 여기까지 얘기하고 안녕하면서 손을 흔들었다.